핫한 부동산 뉴스의 핵심 내용만 전달해드리는 주간 부동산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정부가 새로 짓는 아파트는 층간소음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면 지방자치단체의 준공 승인을 받지 못하도록 법제화를 추진합니다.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십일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이러한 내용을 담은 층간소음 해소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방안의 핵심은 건설사가 층간소음 기준 사십구 데시벨 이하를 충족할 때까지 보완 시공을 하도록 의무화하고 기준을 못 맞추면 아예 준공 승인을 내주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지난해 팔월부터 시행 중인 층간소음 사후 확인제는 완공된 아파트를 대상으로 층간소음 수준을 평가하는 제도인데, 검사 결과가 기준에 못 미쳐도 건설사의 보완 시공이나 손해배상을 강제가 아닌 권고만 할 수 있어 한계가 있다는 게 정부의 판단입니다. 또한 공사 중간에도 층간소음을 측정합니다. 지금은 전체 가구의 이 퍼센트를 대상으로 층간소음을 검사했지만 표본을 오 퍼센트로 늘린다고 했습니다. 아울러 입주 지연 기간이 지나치게 길어지는 등 입주자 피해가 예상되는 예외적인 경우에만 보완 시공 대신 손해배상을 허용합니다. 입주민들에게 손해배상을 하는 아파트 층간소음 검사 결과는 전면 공개합니다. 임차인과 장래 이 아파트를 살 사람에게 정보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준공 승인 불허 등은 주택법 개정이 필요한 사항이라 실제 시행까진 시간이 걸릴 전망입니다. 건설업계는 층간소음을 줄이는 정부의 정책 방향에는 공감하지만 전례 없는 과도한 규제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자체가 준공 승인을 하지 않으면 아파트 입주 절차는 전면 중단되는 것인데, 기업의 활동을 급격하게 위축시킬 뿐더러 입주자들의 주거 불안 등을 가중시키는 등 사회적 비용 낭비가 심각할 것이라는 이유에서입니다. 이에 대해 원희룡 장관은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거나 기준을 높이는 게 아니라며 이미 하도록 돼 있는 것을 정말 하는 것에 불과하며 비용이나 공사기간이 층간소음을 방지하는 것을 기피하는 원인이 돼서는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대출을 모두 끌어모아 아파트의 매수에 나섰던 영끌족들이 수익은커녕 손실을 보고 매도하고 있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영끌족 대부분은 이십, 삼십 대로 노원, 도봉, 강북구 등 서울 외곽 중심으로 주택 매수에 나섰는데 이천이십일 년 이후 주택가격이 둔화되거나 하락하면서 이자 부담을 견디지 못해 가격 손실에도 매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서울 중계동 중계주공 사 단지 아파트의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미터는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육억 이천이백만 원에 거래된 이후 삼 년 지난 올해 팔월 육억 원에 다시 팔렸습니다. 삼 년 동안 가격 상승은커녕 이천이백만 원의 손실을 보고 매도한 것입니다. 서울 답십리의 신답극동 전용면적 백오 제곱미터도 지난해 구월 팔억 사천만 원에 거래된 이후 일 년도 지나지 않은 지난 오월에 칠억 구천만 원으로 다시 거래됐습니다.
리모델링 사업 등으로 주목받은 아파트였지만 부동산 시장 위축에 이어 착공 일정도 지연되고 있어 소유주들의 불안 심리가 가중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서울 창동 동아청솔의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미터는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오억 칠천만 원에 거래됐는데 사 년 후인 지난 십일월 오억 구천만 원에 매도됐습니다. 이천만 원 정도의 매각 차익이라고 하지만 취득세와 복비 등을 고려하면 순익은 수백만 원 수준에 불과하다는 지적입니다. 서울 상왕십리동의 왕십리 뉴타운 대장주인 텐즈힐 이 단지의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도 영끌 광풍의 끝물이었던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십육억 원에 거래됐는데 이 년 후인 올해 삼월 십삼억 원 이천만 원에 다시 팔렸습니다. 무려 이억 팔천만 원의 손실을 본 셈입니다. 이들 아파트들은 대부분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안팎으로 영끌 광풍이 일었던 시기에 매수됐다 부동산 심리가 위축된 올해 대거 매도됐습니다. 이 같은 손실거래 등은 서울 외곽 지역 등에서 많이 보여집니다. 이공삼공 세대가 대출을 최대한 활용해 매수한 지역들이 상당했는데 그만큼 이자 부담과 심리 위축 등으로 대거 매도에 나선 것으로 분석됩니다. 실제로 삼십구 세 이하의 청년층이 보유한 주택 비율이 지난해 삼십사 점 일 퍼센트에서 올해 삼십일 점 칠 퍼센트로 이 점 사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그만큼 청년층 부채 규모도 줄었습니다. 삼십구 세 이하의 부채 규모는 지난해 일조 백구십삼억 원에서 올해 구천구백삼십칠억 원으로 이 점 오 퍼센트 감소한 것입니다. 연령별로는 최대의 낙폭이었습니다. 반대로 육십 세 이상의 부채 규모는 육천이백육만 원으로 같은 기간 이 점 칠 퍼센트가 늘었고 가장 경제 능력이 높은 사십에서 사십구 세는 일억 이천오백삼십일만 원으로 일 점 육 퍼센트가 늘어났습니다. 고소득으로 부채를 감내할 수 있는 세대와 그렇지 못한 청년 세대가 명확히 구분되고 있는 것입니다. 부동산업계 관계자는 최근 시장 심리가 위축되고 고금리 기조가 계속되고 있어 실거주가 아닌 갭 투자 등은 자칫 손실로 이어질 수 있어 갭 투자보다 실거주 중심으로 주택 매수를 고려해야 할 때라고 지적했습니다. 청약시장이 고분양가와 고금리 등 이중고에 시달리고 있는 가운데 서울 대단지들도 일반 분양 전략을 수정하고 나섰습니다. 서울 대단지의 일반 분양도 청약 완판 가능성이 낮아지면서 분양가를 조정하거나 선착순 분양 등 장기전에 나서는 모습입니다. 서울 이문동의 이문 삼 구역 재개발 사업인 이문 아이파크 자이가 지난주 예비당첨까지 진행된 가운데 일부 미계약 물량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현재 미계약 물량을 집계 중인 가운데 오십구 제곱미터와 일, 이 단지의 팔십사 제곱미터의 물량은 완판 가능성이 높은 반면 삼 단지 테라스 형태의 팔십사 제곱미터의 미계약 물량이 나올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문 아이파크 자이의 분양가는 오십구 제곱미터 기준 구억 삼천만 원에서 십억 원 가까이 형성됐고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 십이억에서 십삼억 원대였습니다. 이 같은 분양가는 당시 너무 높다는 지적이 상당했던 만큼 예비당첨에서도 수백 번대의 순번까지 가서야 완판 분위기를 형성한 것입니다.
예비당첨 수백 번대에도 삼 단지 테라스 형태의 팔십사 제곱미터 물량이 미계약으로 나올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서울 대단지의 일반 물량도 예전과 같은 청약 불패 분위기가 한풀 꺾였다는 의견입니다. 이 같은 분위기에서도 배짱 분양가를 내세운 곳도 있습니다. 서울 용답동 용답 일 구역 재개발 사업인 청계 리버뷰자이입니다. 오십구 제곱미터 기준 분양가가 십억 사천만 원대를 형성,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 십이억 칠천만 원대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분양가가 높다고 지적받은 이문 아이파크 자이와 유사한 분양가이면서도 입지적으로도 우위가 있습니다. 이문 아이파크 자이의 분양가에서도 계약률이 상당했던 만큼 청계 리버뷰 자이도 배짱 분양가를 제시해보자는 분위기가 형성된 것입니다. 청계 리버뷰 자이의 분양가가 지난주 공개되면서 이문 아이파크 자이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 전까지 오십구 제곱미터와 일, 이 단지의 팔십사 제곱미터에서도 미계약 물량이 상당할 것으로 예상돼 무순위 청약과 선착순 분양을 준비했는데 청계 리버뷰 자이의 분양가로 인해 이문 아이파크 자이가 그리 높은 분양가가 아니라는 여론이 형성된 것입니다. 지난 십 일까지 진행된 예비당첨에서 오십구 제곱미터와 일, 이 단지 팔십사 제곱미터 물량이 거의 완판 분위기로 바뀐 이유입니다. 분양업계 관계자는 인근 신축 분양가와 비교 대조되면서 분양 시기를 조절하는 등 서울 지역 분양 단지의 눈치 싸움이 격렬해지고 있다며 수도권 단지들은 배짱 분양가를 내세우며 장기간 선착순 분양으로 완판까지 가겠다는 전략이라고 말했습니다. 경기 수도권 지역은 장기간 선착순 분양에 전략 돌입했습니다. 엠디엠은 이편한 세상 용인 플랫폼 시티의 팔십사 제곱미터 분양가를 십삼억 원대에 제시하면서 장기간 완판 전략을 진행 중입니다. 다만 이 같은 선착순 분양에 대해 일반 분양 계약자들은 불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선착순 분양으로 뒤늦게 계약한 수분양자는 일에서 이 차 중도금 대출에 대한 이자가 제외되기 때문에 할인 분양 효과를 얻는 것이 아니냐는 의견입니다. 중도금 대출 금리가 오 퍼센트 안팎인 만큼 일반 분양 계약자들에게도 선착순 분양 수분양자와 같은 이자 혜택을 달라는 것입니다.